야, 잘한다. 와, 진짜 잘하는데? 와, 대박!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이거 너무 잘하는데? 와, 정말 잘한다. 아! 아니, 하루하고 윤실이가 네트야. 움직이는 네트. <laughs> 야, 엄청 잘한다. 와. 와.
준비, 간다. 시작. 하나, 맞춰야 돼. 그렇지. 둘.
오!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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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오! 오! 홈런이야, 홈런. <laughs> 계속 홈런이야. 야! 동아, 뒤로, 뒤로, 뒤로. 이야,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움직여! 코치님이 움직인다. <laughs> 우와! 우와! 잘했다! 우! 옳지! <laughs> 봐야지, 봐야지! <laughs> 옳지!
그렇지. 맞추기. 스매시 말한다.
<laughs> 그 잘 맞추네. <laughs>
간다, 준비.
그렇지, 준비. 그렇지, 좋아. 박수 연습.
오! 너무 잘한다. 우! <laughs> 야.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하는데? 오? 우와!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이쪽. 이쪽. 그렇지.
야!
움직여야 돼. 계속 움직여야 돼. 그렇지. 더 움직여, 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이쪽.
코치님이 움직이는데? <laughs>
또 있어. 또 있어. 여기.
와, 너무 잘했다.
시작. 쿵.
우와!
넷, 둘, 하나, 둘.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그렇지. 바로 칠수 있어.
어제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저거 하고 싶어, 저거 하고 싶어.
잘했어요.
아, 옳지. 오! 와, 잘한다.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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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야!
지금 준비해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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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앞에 봐, 앞에 봐.
야, 혜슬이 잘한다.
나이스. 오, 잘했어.
우와! 혜슬이 1kg 빠졌다. 1kg 빠졌어.
하나, 둘,
오!
오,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하나, 둘, 그렇지.
아! 오! 야, 너무 잘했어.
둘, 넘었다. 여기 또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힘내, 힘내, 힘내. 힘내. 아!
세게, 완전 세게, 세게. 쭉. 다시 완전 세게, 세게, 세게. 쭉.
우!
맞춰보자. 여기 맞춰보자. 여기, 여기. 툭. 툭. 내가 맞추는데 빨리 했어. 잘했어요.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움직여. 여기. 이쪽. 다시. 이쪽. 그렇지.
와우! 와!
이쪽.
잘하는데!
이쪽.
여기.
이야!
여기. 여기. 자, 준비, 준비, 준비. 쿵. 오, 좋아, 좋아. 쿵. 오, 좋아, 좋아, 좋아. 코치한테 딱 정확하게 좋아. 간다, 준비. 삼각형, 삼각형. 간다, 준비. 쿵. 그렇지. 쿵. 오, 잘했어. 한 번 더. 바로 준비해야 돼. 그렇지.
오!
오, 좋아, 넘어갔어. 그렇지, 한 번 더, 여기, 여기, 여기. 오, 잘했어. 쿵.
야!
여기.
이야! 너무 잘하는데?
여기.
이야, 너무 잘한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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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진짜 잘하는데?
여기. 여기.
와!
오, 제일 오래 친 것 같아. 그렇지. 여기. 여기.
와, 도현이, 와. 야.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잘했어요. 나이스. 퉁, 준비. 맞춰야 돼. 퉁. 그렇지. 퉁. 한 번 더. 퉁. 그렇지, 잘했어. 홈런이야. 너무 홈런이야. 홈런이야. 여기. 세게 치는 거 좋아해가지고. 간다. 아직 안 남았어. 간다. 준비, 준비. 이거 어렵게 칠 거야. 그쪽으로 안 줘.
하루 하라 그래. 하루 어딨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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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쪽.
또 좋댄다 또.
요쪽. 야, 유찬아.
너.
저쪽. 유찬아, 저쪽.
야, 윤찬이 잘했다.
그렇지. 할 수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여기. 툭. 여기 한 번 더. 좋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퉁.
와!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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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황아 발을 움직여. <laughs> 발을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어?
여기 차례, 차례.
주황아 귀여워.
한 번 더, 한 번 더. 간다.
주황아 발 왜 이렇게 다소곳하게.
좋아, 좋아, 좋아.
미치겠다. 아, 귀여워. 주황이 맞추기. 주황이 맞추기야.
여기, 여기. 여기 두 개 남았어. 맞춰야 돼.
아우, 귀여워.
맞춰야 돼. 한 번 더.
이렇게 맞춰도 괜찮아.
기다렸다가 정리하자.
퉁. 그렇지. 어이, 막대기 맞추.
야, 대박인데? 자, <laughs> 야구 중이야, 야구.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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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퉁. 이거 안 쳐도 돼.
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간다. 퉁. 쳐야 돼. 괜찮아. 준비, 어, 잘했어. 퉁.
뭔가 될 것 같아.
오, 될 것 같아. 간다.
신기술이야. 어려운 건데, 이거.
요렇게 면으로 치는 거야. 간다. 준비. 퉁. 칠 것 같아. 오. 다시 간다. 간다. 준비. 퉁.
어, 됐다! 어, 됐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퉁. 그렇지. 내가 맞출게. 그렇지. 퉁. 그렇지.
이야.
오, 잘했어.
어, 잘했어.
간다. 맞춰야 돼. 퉁. 그렇지. 여기. 퉁. 그렇지. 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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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그렇지. 이야! 오!
간다. 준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 느낌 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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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옳지! 와! 이야!
기분 드라이브 싸움인 거야. 그렇지.
오! 오! 야, 잘하는데!
여기.
우와! 절대 안 움직여, 절대 안 움직여.
나중에 바뀌었어.
여기.
나중에.
그렇지.
야!